웬 놈이냐?
우릴 잊진 않았겠지.
너희는 그때...
도망친 쥐새끼들이 다시 돌아왔군.
도망이라니 작전상 후퇴였을 뿐이야. 이번에야말로 진짜 싸움이지.
놈들을 잡아라! 한 놈도 남김없이 상어밥으로 던져주겠다.
잘난 척하더니 꼴 좋네.
이봐, 혹시 이 섬에 끌려온 사람 중에 카자 아미고가 있나?
모른다. 잡혀온 놈들의 이름까지 일일이 확인하진 않아.
뭐 상관없다. 여길 샅샅이 뒤지면 다 알게 되겠지.
섬에 포로로 잡힌 사람들 중에 카자는 없는 것 같아요.
이제 어떡하지?
할 수 없지. 계속 카자를 찾을 수밖에.
저희도 신들의 봉인지를 찾으려면 남동쪽으로 항해를 계속해야 하니 괜찮으시다면 함께 가시죠.
그럼 조금만 더 신세를 지지.
기쉬네 씨, 섬은 이제 거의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? 제 생각에 여긴 신들의 봉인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.
제 생각도 그렇습니다. 양피지에 따르면 신들의 봉인지에는 독특한 구조물이 있다고 합니다. 유그드페인 왕은 신들의 봉인지에 마탑에서 본 것과 흡사한 모양의 비석 같은 게 있었다고 했죠.
이 섬에는 마탑에서 본 것 같은 구조물은 전혀 없어 보여요. 그럼 역시 여긴 신들의 봉인지가 아닌가 보네요.
위험 부담이 있겠지만 좀 더 남동쪽으로 가보는 게 좋겠습니다.
그러죠. 여기까지 온 이상 신들의 봉인지는 꼭 찾아내야 하니까요.